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경기도의회 이천상담소는 지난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천시 관내 행정과 주민 사이의 연결고리로 지역 사정에 밝은 열네 개 읍면동의 이통장 회의를 대상으로 순회하며 지역상담소의 설치 목적과 운영 개요, 주요 기능과 위치를 알리는 홍보를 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공동주택과 다중이용시설 등에 총 이십이 회 방문하여 출입구에 지역상담소 홍보 리플릿을 게시하는 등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. 지역상담소는 경기도의회 의원들이 주민의 입법, 정책 관련 건의사항, 생활 불편 등을 수렴하고 관계부서와 논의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이천상담소는 평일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. 성수석, 김인영, 허원 도의원은 지역상담소 홍보에 협조해주신 읍면동 공동주택, 다중이용시설 관계자에게 감사를 전하며 지역상담소를 도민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적극 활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이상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